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봉곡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본 건물 앞 내거리입니다. 구미시 법원이 바로 보이고요. 현 위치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메인 사 차선 대로변이 있습니다. 그만큼 뛰어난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요. 교통, 학군, 공원 등 중요한 생활권이 빠짐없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전체 최신축급으로 공사함은 물론 보기 힘든 복층 세대까지 구성되어 있어 투자가치 확실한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하부는 파벽돌로 시공에 포인트를 주었고요. 코너 건물답게 뛰어난 시인성을 보여주네요. 도색 시공 완료된 주차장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 여덟 대고요. 백이십 평이라는 넓은 평수가 체감되는 영상이네요. 부분적으로 리뉴얼된 건물 내부입니다. 방화도어는 트렌디한 컬러로 리뉴얼 되었습니다. 세대 구성은 일 층 주차장, 이 층 원룸들 미투 일 투룸들, 삼 층 원룸들 미투 일 투룸들, 사 층 복층 원룸들, 복층 미투 일, 복층 투룸들로 총 열다섯 가구 구성입니다. 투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비앙코 무늬의 타일로 럭셔리한 디자인의 메인 거실입니다. 화이트톤의 자재를 많이 사용함으로써 넓은 개방감이 부각되는 내부입니다. 전세대 동일한 느낌의 인테리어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테마공원이 보이는 해당 지역 전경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대지 백이십 평, 건평 백팔십칠 평, 총 보증금 오억 칠백만, 은행 융자 삼억 오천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삼백팔십사만 원, 인수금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넓은 대지 평수와 가치 높은 코너 입지, 시세 대비 저렴한 매매 금액까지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